안녕하세요. 각골의덕천입니다. 오늘은 어, 육기? 육기에 대해서 잠깐 설명을 좀 해보겠습니다. 뭐 알아듣기 쉬울지는 모르겠습니다. 이게 짧은 시간 안에 말을 해야 되니까 너무 길어버리면 또 그렇고. 자, 상대성, 상대성 이론이라는 건 아인슈타인이 만들었죠. 아니, 정확하게 표현하면 만들었다고 할 수는 없습니다. 이미 있었던 걸 아인슈타인이 상대성 이론이라고 발표만 한 거죠. 근데 그 상대성 이론이 이미 우리 동양 쪽에서는 이미 있어 왔고, 옛날 사람들도 그 상대성 이론을 알고 있었습니다. 근데 상대성 이론이라 하지 않고 음량 이렇게 표현을 했을 뿐입니다. 그것만 차이가 있어요. 결국 아인슈타인은 새로운 걸 찾아낸 게 아니라 기존에 있던 음량을 자기 나름대로 해석을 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자, 이게 그다지 중요하지 않죠. 자, 중요한 건 제가 유튜브에 영상을 올리면서 반드시 한 해를 기록하라 그랬습니다. 그 해의 날씨. 왜냐면 일월 달에서 유월 달까지가 전반기고 칠월 달부터 십이월 달이가 후반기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전반기, 후반기로 나눌 수 있죠. 자, 전반기를 일월에서 유월까지 보고 후반기를 칠월에서 십이월까지 봅니다. 자, 전반기, 후반기 상대성이죠. 즉 다시 말하면 일월에서 유월까지의 날씨와 반대되는 성향을 칠월부터 십이월까지 보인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일월 달에서 유월 달까지 기록을 하신 분들은 이미 후반부 날씨가 어떨 거라고 예상을 한 번쯤 해 보셔야 됩니다. 왜? 내가 기록을 해놨으면 예를 들어서 일월 달에 비가 왔냐 안 왔냐 이거 따지는 거죠. 일월 달에, 일월 달에는 비가 아니라 눈이겠죠? 눈이 왔냐 안 왔냐. 눈이 왔다? 그러면 칠월 달에는 비가 안 오겠죠. 눈이 잘 왔으면. 왜냐? 제가, 제가 날씨를 얘기하면서 하도 양아치 같은 것들이 많아서 옳게 해석을 해주지 않았습니다. 대충 얼버무리고 넘어가고.
네, 한 가지는 정확하게 얘기했죠. 상대성이다. 그리고 육기는 일월과 칠월, 일월을, 일월을 보고 칠월을 얘기한다. 이월은 팔월을 얘기하겠죠. 자, 그러면 분명 상대성이라고 했어요. 자, 이월 달에 기후에 눈이 많이 왔다, 폭설이 오고 아주 눈이 많이 왔다. 그럼 정상적인 겨울이죠. 그럼 팔월 달은 어떨까요? 팔월 달에 비가 많이 올까요? 그래서 옛날 어른들은 그걸 보고 뭐라고 했냐면 팔월에, 아니 일월에, 이월에, 이월이면, 아, 요것도 이제 풀속에 숨어있네. 이월이면 팔월하고 맞먹잖아요. 그럼 우리는 팔월에 뭐가 있죠? 팔월 장마가 있습니다. 그럼 이월에 눈이 많이 왔다 그러면 팔월에는 비가 없다, 요렇게 해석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꾸준히 상대성, 상대성 이런 말을 계속했죠. 이게 정확하게 가르쳐주고 싶어도 이 양아치 같은 새끼들이 정보만 가지고 가서 지네들이 알아낸 것처럼 헛소리를 하니까 개판으로 해석을 해, 하는 겁니다. 그리고 대충 얼렁뚱땅하게 얘기하고 알아들을 사람은 알아들을 것이기 때문에 분명히 상대성이다라고 얘기한 거고, 일월에서 유월까지를 기록하면 칠, 팔, 구, 십, 십일, 십이를 알 수 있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명리에서는 이걸 뭐라고 하냐면 충이다 이렇게 얘기해요. 충은 뭐죠? 충은 서로 부딪히는 겁니다. 음양이 부딪히는 걸 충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명리에서는 자오충, 충미충, 인술충 이렇게 얘기하죠. 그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충미충, 자, 충미라고 했죠. 축, 축월은 일월입니다. 이월인가? 자축이니까 일월이죠. 자, 축월이라는 게 일월이라고 칩시다. 그러면 일월이면 미월이, 미월이 칠월달이 되겠죠. 이제 음력으로 얘기하는 겁니다. 그럼 미월에 태음습과, 이게 다시 말하면 축월, 이제 우리는 축월을 겨울이라고 얘기하거든요. 봄이라고 얘기하는데 아직 완, 완연한 봄은 아니고 겨울에 가깝습니다. 그래서 축월을 이제 겨울이 끝나가는 시점이 축월인데, 축월은 춥죠.
그럼 그 상대는 덥겠죠. 그러니까 미월은 추울까요? 더울까요? 미월은 칠월입니다. 축월이 일월이면 일과 상대성은 미월이니까 미월은 칠월달이 되는 거죠. 그래서 축월 일월달에 아, 추워라 씨. 일월달에 눈이 많이 온다면 미월 칠월달에 눈이 없, 아, 비가 없다 이렇게 보셔야죠. 왜? 충이라고 했잖아요. 충은 서로 부딪히는 겁니다. 그 축월은 찬 기운이에요. 찬 태음습. 겨울이니까 차가운 습, 습을 얘기하는 거니까 찬 태음습인데, 미월은 음력으로 유월달이죠. 유월달이니까 더운 태음습입니다. 그 안에들 완전히 상대죠. 그 얘기는 정반대의 성향을 보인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해석할 때 그냥 단순하게 글자를 해석하는 게 아니라, 여러분은 이제 그렇게 많이 접한 게 아니다 보니까 그냥 제가 얘기하는 걸 그냥 어 그런가 보다 할 정도밖에 그걸 따로 공부하지 않으셨으니까 이해한다는 건 좀 어렵죠. 이해한다는 건 어려운데 분명히 상대적이다 이렇게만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자월은 십이월이죠. 자월은 십이월이니까 자축인묘 진사 오미에서 자월은 십이월입니다. 십이월이면 십이월의 상대는 유월달 되겠죠. 유월달. 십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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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자, 오, 오화. 오화니까 축인묘 진사 오, 어, 유월달 맞죠? 이게 자월의 반대는 자오솜 군화라고 했기 때문에 자월은 십이월입니다. 그러면 그 상대는 한여름 유월달이 되는 거죠. 음력입니다. 그러니까 자월의 기운과 유월의 기운은 충이죠. 맞닥뜨리면 싸우는 충입니다. 네가 잘났네, 내가 잘났네 하면서 싸우는 충. 그러니까 완전히 반대되는 개념이죠. 그래서 옛날 어른들이 이월 달에 이월 달에 눈이 많이 오면 벼가 기가 막히게 잘 된다 이렇게 얘기했는데, 비가 기가 막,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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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벼, 벼. 나락이 이월 달에 많은 눈이 오면 나락이 끝내준다고 했어요. 그럼 이월은 팔월 달하고 상대성이죠. 왜냐하면 십이 지지 열두 개니까 이월은 팔월 달이 되겠죠. 상대성이. 그러면 이월 달에 눈이 많이 온다? 그럼 팔월 달에 거꾸로 가죠. 눈이, 아, 비가 안 온다가 되는 겁니다. 그럼 벼가 익을 때 비가 많이 오는 게 좋을까요? 아니에요. 비가 안 와야 곡식이 하나씩 늘어납니다. 씨알이 나락에, 나락이 한 알이 온도 일 도 올라갈 때마다 늘어난다는 거죠. 그래서 옛날 어른들은 그걸 보고 일월에 눈이 많이 왔기 때문에 올해는 풍년이야 이런 얘기를 그래서 하는 겁니다. 이해하기 어려울라나? 자, 요걸, 요걸 여러분들이 외운다? 아이, 그건 안 돼요. 요즘은 전부 다 까마귀 고기를 먹는 세상이고, 엠지세대는 택도 아닌 소리를 해댔었고 억지를 썼다는 그런 세상인데 어디 가서 배울 거예요? 배울 데가 없어요. 말도 안 되는 소리를 지 꼴리는 대로 해석을 해서 얘기를 하고. 그래서 여러분들 스스로가 하, 자신 스스로가 그걸 알아내야 됩니다. 알아내야 되기 때문에 그것 때문에 제가 여러분 보고 계속 기록을 하세요 라는 말을 썼던 겁니다. 일월달 날씨는 어땠고, 뭐 더웠으면 더웠다, 추웠으면 추웠다, 눈이 왔으면 왔다, 아니면 뭐 적당량의 눈이 왔다, 아니면 야 폭설이 왔다, 이런 걸 기록을 해 놓으시면 일월의 상대성은 칠월이죠. 십이 지지를 딱 반으로 나누니까 일월의 상대성은 칠월입니다. 그럼 칠월에 일월달에 일월달에 눈이 겁나게 왔다면 팔월달은 눈이, 비가 겁나게 올까요? 안 온다는 얘기야. 이걸 춘이라고 해요. 제가 해석을 하면서 말을 얼버무리기를 꽤 많이 했죠. 얼버무린 이유는 금방도 말씀드린 것처럼 양아치 같은 새끼들이 너무 많기 때문에 들어와서 조용히 뭔 얘기를 하나, 꿀이 많이 나오나 적게 나오나 요런 정보만 가져가려고 개지랄을 떨었기 때문에 정확하게 안 알려주고, 이걸 말을 하면 헛정보가, 제가 말을 하면 정보가 새어나가고 기존에 우리 시청자분들은 잘 알아듣지 못하고 이런 경황이 발생하니까 그냥 대충 얼, 얼버무린 겁니다.
그러면 그 상대성이라는 게, 상대성이라는 게 이제 일월과 유월, 전반기와 후반기 이걸로 끝나는 게 아니죠. 자, 뉴스에서 뭐라고 나왔냐면 여름을, 여름을 쉽게 말하면 뭐 삼 개월로 정하는 게 아니라 여름을 더 늘린다 그랬어요. 야, 여름이야. 우리가 이렇게 얘기하는 걸. 기간을 더 늘린다. 왜? 온난화 때문에 계속 엊그제까지만 해도 더웠잖아요. 그러니까 여름이 삼 개월이 아니다, 사 개월로 늘리겠다, 이런 얘기밖에 안 되죠. 그럼 여름이 길어진다? 그러면 겨울은 어떻게 될까요? 상대성이라고 그랬죠. 겨울은 짧아진다는 얘기가 나올 수 있습니다. 아니면 한편으로는 아, 여름이 길어졌으니까 겨울도 길어질 수 있죠. 그러면 봄과 가을이 짧아진다, 이 얘기가 되는 겁니다. 이런 건 여러분이 기록을 하셔야 돼요. 기록을 하셔서 예를 들어서 야, 내년부터 여름을 더 늘린대, 여름이라고 표현하는 걸 더 늘린대. 그러면 여러분들은 그냥 넘길 게 아니라 생각해 봐야죠. 오, 추워, 씨. 여름이라는 기간을 늘린다? 그러면 겨울이라는 기간이 짧아지겠구나, 이런 의미가 되기도 하죠. 근데 그걸 여름이라는 기간을 늘리는 걸 겨울이 짧아져서가 아니라 만일에 봄과 가을에, 봄과 가을을, 가을이 짧아지고 겨울은 그대로 유지될 수도 있죠. 그러니까 한편으로 본다면 가을에, 가을의 기운이 여름에 속하게 되는 거죠. 그렇다면 반대로 봄의 기운은 겨울에 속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적어놓고, 야, 내년부터 여름의 기간을 늘린대. 그러면 야, 여름의 기간이 늘린다고? 그러면 겨울은 짧아지겠네? 이렇게도 해석할 수 있지만 그 겨우 여름에 포함되는 게 만약에 가을, 올해 같은 가을이죠. 가을이 지금 굉장히 더웠으니까 엊그제까지만 해도. 그러면 가을을 여름에 포함시키겠네? 이런 생각을 해봐야죠. 그럼 겨울과, 겨울과 여름은 상대성이라고 했습니다. 그럼 겨울이 짧아지니까, 아, 여름이 길어지니까 겨울은 짧아지겠네? 이런 생각도 할 수 있지만, 우리가 봤을 때 봄과 가을이 여름에 속할 것 같다 그러면 겨울은 짧아지는 거죠. 근데 만약에 가을이 짧아지고 겨울은, 아, 저 봄은 그대로 간다면 여름이, 가을이 여름에 속하는 거죠. 그럼 봄은 어떻게 될까요? 봄은 겨울에 속하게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보고 적어라, 적어라, 날씨를 기록해야 한다. 왜냐하면 단순하게 여러분이 벌만 가지고 얘기한다면 그냥 벌 얘기 나와요 좋아하고, 벌 얘기 아니면 뭐 영상 대충 보고 끝내고 그러시는데, 이게 자연에 연관되는 거기 때문에 이거 하나를 해석하기 시작하면 여러분이 농사를 짓는 사람은 농사에, 벌을 키우는 사람은 벌의 응용, 사업을 하는 사람은 사업, 유행, 유행을, 유행을 따라서 이제 어떤 가게를 하는 사람은 아, 올해 어떻게 유행이 돌겠구나, 이걸 예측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내 건강도 이게 예측하면 가능하죠. 예를 들어서 여름이 길어진다? 그럼 내가 그만큼 더위에 많이 시달릴 거니까, 더위에 시달리면 어떠한 현상이 일어날까? 나는 그러지 않아도 몸이 안 좋은데 만약에 여름이 길어지, 길어진다면 내 몸은 어떻게 될까? 심장이 약해질 거다, 이렇게 해석하시는 겁니다. 자, 오늘은 여러 가지 생각하면 답이 없습니다. 오늘 여러분께 알려드리는 건 기록하라. 지금부터라도 기록해라. 그리고 내년 일월 달부터는 반드시 기록을 정확하게 해서 일월 달부터 유월 달까지 기록을 빼곡히 잘해서 비가 많이 왔으면 비가 많이 왔다, 눈이 많이 왔으면 눈이 많이 왔다, 뭐 눈이 와야 되는데 뭐 눈이 안 왔다, 이런 걸 기록을 하시기 바랍니다. 이런 걸 기록하시고 나면 내년 유월 달부터는 대충, 야, 상대성이라고 했으니까 상대라는 건 정반대라는 얘기예요. 정반대의 기운이 올 거다. 눈이 많이 왔으면 비가 안 올 것이다. 적을 것이다. 그러면 요거 하나만 가지고도 여러분 벌써 한 가지를 해석하잖아요. 예를 들어서 내년에, 내년에 이월 달에 눈이 많이 와요. 그럼 아, 올 벼농사 풍년이겠구나. 왜? 비가 많이 오니, 아, 눈이 많이 왔으니까 그 상대인 칠월 달은 팔월 달이죠. 이월의 반대는 팔월 달이니까 팔월 달에는 장마가 와도 크게 비가 내리지 않을 것이다, 이렇게 해석을 하시는 겁니다. 그럼 아, 쌀값? 풍년이 들면 쌀값, 아, 좆되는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죠. 그래서 요거는 제가 어디에나 적용이 가능한 겁니다. 사업을 하셔도 적용이 가능하죠. 농사를 지셔도 적용이 가능합니다. 벌을 키워도 적용이 가능합니다. 건강하고도 적용이 다 되는 겁니다. 그러면 여러분은 남들보다 한 발 앞서갈 수 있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의 주제는 기록하라. 일월 달부터 십이월 달까지 빼곡하게 어떠한 일들이 일어났으며, 뭐 먹는 거? 오, 추워 씨. 먹는 거? 먹는 것도 가능해요. 하나씩 하나씩 해석할, 해석하려면 결국은 여러분이 기록을 해야 됩니다. 왜? 여러분 기억은 그리 오래 가지 않고 기억은 편향되게 되어 있습니다. 자기가 원하는 것만 보고 보고 싶은 것만 보기 때문에 편향되죠. 근데 기록을 해놔버리면 이거는 바꿀 수가 없어요. 그 사실을 아니다라고 우길 수도 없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부터, 지금부터 기록하면 좋죠. 왜냐하면 그걸 바탕으로 어, 예를 들어서 지금이 팔월이죠. 음력으로 팔월입니다. 자, 음력으로 팔월이면 팔월의 상대성은 이월입니다. 그럼 올 이월 달이 어땠는가 유추해 보시라는 거죠. 충분히 공부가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계속해서 어, 여러분께 이러한 정보를 얘기를 하고 예를 들기도 하면서, 벌 키우는 사람은 벌에, 또 농사를 짓는 사람은 농사에, 장사를 하는 사람은 장사에 도움이 될 수 있게끔 노력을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기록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은 매월 하루에 한 번씩 꼭 기록을 하시라. 그냥 벌만 기록하시는 게 아닙니다. 벌만 기록하는 게 아니라 자기가 눈에 보는 것들, 뭐 지나가면서 봤는데 야, 올해는 뭐 어, 배추가 풍년이더라. 그러면 몇 월 며칠 배추가 좋더라, 풍년이다, 이렇게 기록을 하시라는 거죠. 무조건 하나도 빼지 마시고 자기 주변에서 일어나는 모든 걸 기록하시기 바랍니다. 그러고 나면 어느 순간에 제가 얘기하는 것들이 귀에 들어오기 시작을 합니다. 그럼 아, 이렇게 했구나, 아, 저렇게 했구나, 이런 게 가능하다는 거죠. 하, 잊지 마시고 지금부터는 하루하루를 일기를 쓰듯 꼭 기록을 하시기 바랍니다. 거기에 맞게끔 해석을 할 수 있는 그런 장들을 만들겠습니다. 그리고 카톡에서 여러분이 서로 질문을 할 수도 있고 답변을 해줄 수 있습니다. 아는 건 답변해 주시고 또 모르는 분은 질문을 해 주셔도 됩니다. 그런데 시간을 지켜주시기 바랍니다. 카톡으로 지금 여러분들이 모여있는 이 카톡방에서 서로 질문을 하거나 대답을 할 때는 오전 아홉 시 이후 저녁 아홉 시 이전까지만 카톡에서 서로 대답을 하시고 질문하시고, 그 다음에 세상 돌아가는 얘기도 뭐 즐겁게 나누셔도 되고, 그리고 지금 후원을 해주신 분들이 주소를 안 보냅니다. 주소하고 전화번호를 보내달라고 했는데 지금 많은 사람들이 안 보내서 여러분한테 제가 올려드렸던 이런 영상이 어제처럼 다시 올리는 경우가 발생할 수밖에 없어요. 후원을 하-, 해주신 분들이 전부 다 한 번에 전화번호하고 주소하고 저한테 카톡을 주시면 바로 초대하고 한꺼번에 가면 좋은데, 아직까지는 안 보신 분들도 있는, 있, 있을 것이고, 또 뭐 아이 이런 걸 해 하고 안 하시는 분도 있을 것이고, 뭐 다양한 사람들이 존재를 하기 때문에 그분들이 주소를 저한테 보내준과 동시에 지금까지 올렸던 영상을 반복해서 올릴 겁니다. 그러니까 그런 건 조금 이해를 해 주시기 바랍니다. 왜냐하면 못 본 사람들도 있으니까 그 사람들을 위해서 다시 영상을 아, 올리는 경우니까 그런 건 조금 이해를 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주제는 뭐라고요? 기록하라. 뭐든지 자기 눈에 보이는 모든 현상을 일기 쓰듯이 기록하라. 그래야 일월을 보고 유월을, 일월을 보고 칠월 달을 예상이 가능하고, 이월을 보고 팔월 달을 예상할 수 있고, 삼월 달을 보고 구월 달을 예상할 수 있다. 왜? 정반대의 성향이 나오기 때문에. 이걸 육기라고 합니다.
자, 지금까지는 기록 안 하셨고 그냥 대충 이야기만 듣고 끝났습니다. 근데 앞으로는 꼭 기록을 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이 기록하시고 여러분이 해석하는 걸 도와드리겠습니다. 그게 맞을지 틀릴지 그거는 나중에 시간이 지나면 다 드러나는 것들입니다. 뭐 물론 저라고 다 맞겠습니까? 저도 틀립니다. 틀릴 수 있어요. 그러나 그 핵심은 틀리지 않습니다. 약간의 예상이 약간 달라질 수는 있겠지만 그런다고 해서 완전히 뒤바뀌지는 않습니다. 기본은 정확하게 나옵니다. 거기서 응용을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조금씩 틀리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